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구월 모의평가 수학 이의 사 점짜리 다섯 문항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어, 답 맞추고 해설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실제 수능에 적중되는 예상 음, 내용, 예상 개념을 소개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구 번 부정적분이라고 했죠. 과거 부정적분에 있어서는 거의 공짜성의 문제들이 출제되었는데 지금은 그, 그렇지 않습니다. 부정적분의 성질이라고 해서 이것도 달라진 경향 중에 하나입니다. 어, 부정적분이라고 하면 미분하면 도함수는 같고 그냥 적분해 놓은 것은 상수만큼의 차이가 있다. 적분 상수를 잘 생각하면 됩니다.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이 large 에프엑스이다. 나를 미분하면 이와 같이 되는 것. 그 다음에 이 에프엑스 플러스 일의 한 부정적분이 지엑스다. 나를 미분하면 이와 같이 됩니다. 어, 그리고 large G와 F 사이의 관계가 이와 같다. 나를 구하시오라. 어, 삼이 들어있는데 오가 들어있는 것의 차이를 물었네요. 옳지, 옳지. 그럼 이것의 한 부정적분이 large 에프엑스, 이것의 한 부정적분을 지엑스라고 한다면 부정적분의 성질이 뭐예요? 미분하면 도함수 같은 거. 그럼 부정적분은요? 등호의 의미가 상수만큼의 차이는 있죠. 따라서 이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은 이 에프엑스 그리고 적분상수 C가 있겠죠. 일의 부정적분은 X이고 예, 적분상수는 한 번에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아, 그럼 됐습니다. 삼을 대입했을 때 요 것이 같아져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요 조건 때문에 C 값은 마이너스 삼임을 알았습니다. 옳지, 그러면 됐네. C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지엑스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엑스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오를 가져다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예, 이라고 해서 구해졌죠. 예, 간단하지만 사 점이 배정되어 있네요. 부정적분의 성질, 적분 상수만큼의 차이가 있다. 이것만 잘 기억하십시오. 과거에는 그냥 뭐, 저 값이 얼마냐 이런 식으로 물어봐서 간단한 계산했는데 지금은 성질을 물어보는 것으로 쉽지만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십일 번인데 반드시 출제되죠. 어, 미적분의 활용으로 속도, 위치 또는 움직인 거리에 대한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다 쉽게 맞추는데 사 점짜리도 출제되는 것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고 해서 사라졌다가 새로 등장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t equal 제로일 때 원점에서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다. 저는 저 같은 문제가 나오면은 수직선을 그려놓고 생각합니다. 자, t equal 제로일 때 원점 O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시각 t에서 속도, 속도가 이와, 어, 속도가 이와 같으면은 그 위치는 어떻게 저 적분하면 되니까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 티제곱 플러스 칠 티인데 원점에 출발했기 때문에 제로일 때 적분 상수는 영입니다. 자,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라는 기역 볼까요? 일일 때 운동 방향이 바뀐 운동 방향. 반드시 수능에 물어보죠. 속도의 부호가 변하는 걸 확인하면 됩니다. 어, 봤더니 저 속도요. 인수분해했더니 삼 티 마이너스 칠 그리고 티 마이너스 일 이와 같이 되었기 때문에 예, 어떻게 되었어요? 일일 때 분명히 부호가 변했습니다. 삼분의 칠일 때도 변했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옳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일일 때 위치가 삼이냐. 니은요? 예, 여기 구했잖아요. 일 대입하면 돼요. 엑스 일 가져다 대입해보면 일, 일 넣어보시죠. 예, 삼 역시 맞습니다. 예, 오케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디귿. 어, 영에서부터 이까지 움직인 거리가 사이냐라고 물었어요. 자, 수직선을 그렸죠. 쭉 가다가 일까지는 속도가 플러스 증가해서 갑니다. t가 일일 때 위치가 얼마야? 삼이요. 그 다음에 이일 때 위치에 되돌아가고 있네요. 삼분의 칠까지 되돌아가는데 이일 때 위치 엑스 이를 직접 바로 구해보겠습니다. 이 대입해 보십시오. 팔에다 쭉 넣어보면 이일 때 위치가 이가 나. 오케이. 이라는 점까지 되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움직인 거리는요. 삼만큼 갔다가 일만큼 되돌아왔기 때문에 전체 움직인 거리는 적분 계산 필요 없죠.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서 할 것을 저는 신신당부합니다. 그래야 계산도 없고 바로 해결됩니다. 예, 디귿 또한 옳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다 옳습니다. 속도, 위치, 움직이는 거리, 운동 방향 바꾼다. 다 물어봤잖아요. 예, 반드시 수능에 출제되는 강력한 예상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은 함수의 극한. 예, 이것도 함수의 극한에 있어서 어, 몇 년 전부터 달라진 전형적인 수능 형식이죠. 자, 에프엑스는 이와 같은 이 차 함수이다. 어, 그런데 이 차 함수는 가만 봤더니 일 학년에서 또는 중학교에서 뭘 배웠어요? 예, 완전 제곱식으로 써서 꼭지점, 좌표축과 위치관계 등을 배우잖아요. 자, 에프엑스식을 가만 봤더니 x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삼이기 때문에 저 에프엑스는요, x 위쪽에 있어요. 항상 나는 영보다, 예, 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근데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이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예, a로 가까이 갔을 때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분수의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분모가 제로이고 분자가 제로가 아니면 극한값 존재하지 않지요. 자, 그런데 이놈을 가만 봤더니 에프엑스, 에프엑스, 예, 에프엑스를 공통으로 밖으로 빼버렸더니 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 엑스 플러스 이가 분모인데 내가 제로 되는 점이 어떻게 해요?
있으면은 제로일 때는 뭐 준건 가지면 돼요. 요건 제로일 수가 없죠. 항상 플러스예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 에프엑스라는 함수 그래프와 관련되는 문제네요. 예, 그래요. 자, y좌표축, x좌표축. 그래서 에프엑스 함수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마이너스 삼, 삼이고 이와 같이 됩니다. 마이너스 삼이고요. 그리고 y절편 구해봤더니 십이입니다. 자, 그 에프엑스예요. 어, 이 직선이요. 마이너스 이라는 점을 지나가는 직선. 오케이, k가 이렇게 주어지면 되겠네. 그러면 항상 나는 플러스 값이기 때문에 분모가 제로 되는 경우 없습니다. 그럼 극한값 존재하죠. 그런데 이렇게 하다가 접해도 되는데 어, 지금 봤더니 내가 이분의 예, 육입니다. 근데 미분해보면요. 저 f prime x 미분해볼게요. 어, 미분 안 해도 이놈이 바로 영에서 미분계수입니다. 바로 할게요. f prime 제로 육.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또 이쪽에 또 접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요 접하는 점에서 내가 제로인데 제로가 아니잖아. 아, 알겠습니다. 따라서 K 값은 이 접하게 되는 경우보다는 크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하게 되는 경우는 접점이 x, x제곱이었기 때문에 약분되고 극한값 존재합니다. 예, 요 범위까지 값을 구하면 되겠네요. 옳지? 그러면 뭘 찾으면 됩니까? 이 함수 그래프와 이 직선이 접하게 되는 순간에 K 값을 구해주면 되죠. 예, 그럼 볼까요? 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십이 equal kx 플러스 이로 놓고, 예, 판별식 이용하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 그랬더니 x제곱 플러스 육 마이너스 케이엑스에다가 어, 플러스 이에다가 육 마이너스 k, 예, 육 마이너스 k가 equal 제로. 자, 지금 접하는 경우를 찾고자 했죠. 따라서 판별식 d를 구하면은 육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팔 육 마이너스 k equal 제로 되는 점을 찾아보면요. 마이너스 이일 때와 그리고 육일 때입니다. 마이너스 이보다는 k를 크게 해주고 육일 때는 돼도 관계없죠. 예, 요 하나 차이 때문에 아마 여덟 개, 아홉 개 잘못한 경우가 있어요. 그럼 모두 몇 개인지 확인됐죠? 예, 모두 여덟 개의 정수 k 값이 존재합니다. 자, 굳이 미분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판별식을 이용해서 이 함수 그래프와 관련된 걸 이용해도 됩니다. 어, 최근에 살짝 달라진 것이 있다면 킬러 문항이 없어진 이후로 어, 일 학년 때 배운 내용 또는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 살짝 살짝 응용이 됩니다. 굳이 미분 이용해서 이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지 않아도 관계없었습니다. 자, 복소로 주어진 분수식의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분모가 제로일 때 분자 또한 어, 따져야 되지. 나는 영이고 영이 아니라면 그때는 극한값 없습니다. 그게 주의해서 분수식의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한 조건, 이것을 물어본 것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인데 미적분의 활용, 삼 차 함수. 여기저기 수능 상상이라는 제 유튜브 강의에서 가장 강조한 것이 삼 차 함수 그래프였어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이고, 그러면 삼 차 함수 그래프는 이런 식의 꼴이네. 음, 물론 극점을, 극값을 가질 때. 에프 제로 제로가 원점 지나갔어요. 어, 그 삼 차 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지엑스는 영에서 x까지 f의 절대값 마이너스 t의 절대값, 이것을 정적분한 값이다. 그때 이 방정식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네 개이다. 어, 그럼 요거 미분해 보면 되겠네. g prime x라고 하면 절대값 fx 마이너스 절대값 x인데 equal 제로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네 개입니다. 음, 그래? 이미 하나 있네. 제로, 제로 있네. 어, 그리고 지엑스는 x equal 이와 x equal 육에서 그 값을 가지니까 이 대입하면 등호 성립하고 육 대입해도 등호 성립하는데 그 값이었기 때문에 부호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어, 접하는 경우가 나와서는 안 되겠네요. 그리고 육일 때 f 함수의 값과 이일 때 이 g 함수 값은 부호가 다르다. 그러면 도대체 에프엑스가 뭐냐? 이것을 찾아내시오라는 것이었죠. 오, 그러면요. 선생님, 이것도 다음같이 한번 제가 그림을 그려서, 예, 어차피 미적분에 활용해서 삼 차 함수라면 그래프입니다. 어, x 앞에 그림 좀 크게 그려보겠습니다. <laughs> 요걸 찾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하나 잘 보세요. 절대값 x라고 하면은 y equal x였거나 y equal 마이너스 x를 꺾어 올린 거기 때문에 절대값이 없어지면 이런 식으로 y equal x와 y equal 마이너스 x를 두 개 제가 그렸습니다. 아, 그러면 에프엑스가 y equal x 또는 y equal 마이너스 x와 만난 점이 이거의 실근입니다. 그런데 이미 제로, 제로에서 만났죠. 그리고 이라는 점에서 요 점 아니면 요 점에서 만나야 됩니다. 그런데 그 값이었기 때문에 접하지는 않고 관통하고 지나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육이라는 점에서도 요 점 아니면 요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그 값이기 때문에 관통하고 지나가야 됩니다. 접하면 안 됩니다. 아, 그럼 선생님 확인했어요. y equal x라는 그래프와 이와 같이 세 점에서 만났다면 그래프를 그렸더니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오, 그때는 f가 x보다 위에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양수이기 때문에 정적분과 지투는 플러스 나옵니다. 그럼 에프 육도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건 안 된다. 아, 그래? 그러면은 다르게 또 잡아볼까? 예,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렇게 지났다고 한번 해볼까요? 어, 그러면 내가 지나가서 관통하고 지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극점이 돼요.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이렇게 지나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이기 때문에 실근이 네 개이다. 오케이, 만족했어요.
그 다음에 영하고 이 사이에서는 f의 절대값이 x의 절대값보다 작기 때문에 이 값은 마이너스 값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육에서 이 점이었다고 하면요. 육의 함수 값은 플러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 조건 만족해서 옳지. 이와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됐습니까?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는 y equal x와 제로에서 접했고 또 다른 만난 점 하나가 육이라는 사실을 알았고요. 이일 때 함수의 값은 마이너스 이고 이일 때 미분계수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예, 요것만 확인하면 되겠네요. 옳지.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를 표시하는 방법이 있죠. 예, 다음과 같이 표시하면 되겠네요. 에프엑스는요. 어, 최고차항계수는 양수인지 뭔지 모릅니다. 자, 옆으로 좀 판서합니다. A에다가 제로에서 접했어요. 그러면 x제곱이라는 인수가 있고 육에서도 만났어요. x 마이너스 육. 그리고 뭐 y x. 예, 이와 같이 놓으면 되죠. 자, 이거는 일 학년 때 여러분이 배운 나머지 정리하고 같은 겁니다. 제로에서 접하였고 이와 같이 됐다. 자, 이제 필요한 건 뭐예요? 이에서, 이에서 함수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도록 해주고 이에서 미분 계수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게 되도록 하는 a를 정하면 되는데 바로 이 등식에서 a 값이 구해집니다. 구해진 a를 이용해서 이것을 만족하는지 오케이가 되는지 확인만 하면 되겠네요. 아마 오케이가 될 거예요. 옳지. 나 대입해 봅니다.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돼요. 이 대입했을 때, 어, 이 대입했을 때 이 넣었더니요. 어, 마이너스 십육 에이 그리고 플러스 이. 오케이. 따라서 a 값은 얼마요? 예, 사분의 일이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아, 오, 양수 맞죠? 어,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제 완성이 되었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사분의 일 엑스제곱 엑스 마이너스 육 플러스 x인데, 자, 미분해서 만족하는가, 이것은 여러분이 확인해 보십시오. 오케이가 될 겁니다. 예, 끝났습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에프 팔의 값이니까 팔을 대입해서 확인해 보면요. 어, 구하고자 하는 값이 사분의 일 곱하기 팔, 팔, 육십사 곱하기 이 플러스 팔이라고 해서 계산해 주면 사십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어요. 어? 생각보다 십오 번인데 어, 이렇게 깔끔하게 해결이 되었네. 자, 여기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을 찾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했어요? y equal x와 y equal 마이너스 x 그래프와 그리고 y equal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되어야 되는가, 이걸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식을 이와 같이 표현한 것이고 이 조건을 만족하도록 한 a를 구해주면 됩니다. 그럼 에프엑스가 완성이 되었죠. 자, 이렇게 미적분의 활용으로 삼 차 함수, 삼 차 함수와 관련되는 것은 주어진 조건으로부터 알맞게 그림의 도움을 얻어서 에프엑스식을 완성하면 됩니다. 반드시 이것도 십오 번 문제로 실제 수능에 그대로 조금만 살짝 바꿔서 적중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적중 예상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번. 음. 어, 도함수의 활용. 역시도 삼 차 함수입니다. 오, 삼 차 함수에 대해서만 정확하게 잘 알고 있으면 되겠네. 어, 그런데 이 문제는 오래전에 어디선가 출제되었던 문제와 비슷합니다. 평균 변화율이에요. 그게 이 안에 있다. 그럼 도대체 이 삼 차 함수가 뭐냐? 이걸 물어봤어요. 어, 그때 오래전 아마 여기저기 해설 강의를 보면 일반적으로 식을 놓고 전개해서 계산했을 거예요. 자, 볼까요? 최고차항에서 일인 삼 차 함수입니다. 제로에서 이엑스까지, 이엑스 제로까지 평균 변화율이 요 안에 있다. 어, 그러면 도대체 에프엑스가 뭐냐? 이것을 찾아내시오라는 거예요. 자, 요건 좀 계산해야 됩니다. 자, 에프엑스를 다음과 같이 놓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니까 엑스세제곱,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놓읍시다. 이렇게 출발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에프이엑스라고 하면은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 비엑스 플러스 씨입니다. 아, 그러면 요걸 계산할 수 있죠. 어, 그 다음에 F'X도, F'X라고 하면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입니다. 오케이, 됐어요. 자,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여기 놓고 식을 표시를 합니다. 좀 계산해야 됩니다. 놓고 식을 계산했더니 요놈의 절반이니까 이분의 삼. 네, 다 계산 보일게요. 제곱에다가 웬만해서 제가 계산을 안 보이려고 했는데 다 보일 겁니다. 그 다음 플러스 에이엑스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비에다가 그리고 플러스 엑스제곱 마이너스 예, 수능이 그대로 적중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요. 내가 크거나 같다. 자, 이제 요 놈은 제로일 때 뺐고 이엑스로 나눴습니다. 어, 그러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어, 플러스 b 작거나 같다 엑스 사. 어, 이와 같이 되었어요. 야야야, 이거, 이거, 이거 난리 났다. 어떡하지? 자, 그런데 에이비가 뭔지를 찾아내면 되겠네. 왜? 아니, 십에서 미분계수니까 C는 관계없어. 에이비가 뭔지 찾으면 되겠네. 그래, 에이비가 뭔지만 찾아내면 되겠네. 아, 가만 봐봐. 여기 두 배씩만 똑같고 여기 있고. 오케이. 자, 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만 남기고 그놈이 가운데 뜨도록 해서 식을 다듬어 정리합시다. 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만 가운데 있도록 해서 나를 넘겨주면은 오, 사 차식인데, 예, 이와 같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요놈 또요. 어, 두, 이렇게 넘겨서 계산하고 식을 다듬어 정리할 수, 요 두 배씩이면 요거 같으니까. 이 좌변도 다듬어 정리하면은 다음같이 나옵니다. 이엑스에 대한 걸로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네, 마이너스 사 이와 같이 나옵니다. 아, 그러면 이 직선이 이 두 그래프 사이에 있어야 돼. 항상 그 사이에 있어야 돼. 어, 그런데 사차함수 그래프가 좀 그리기가 껄끄러우네. 아, 그래서 저는 다음같이 했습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우, 죄송합니다. 요, 요, 요 계산해서 집어넣었더니 b 집어넣었더니요. 어, 사를 더해보겠습니다. 어, 그럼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플러스 사, 사를 더해보겠습니다. 어, 왜? 어, 뭔가 계산을 적게 하고 하기. 오케이. 그러면 내가 뭐가 돼서 완전 제곱식이잖아. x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옳지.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함수 그래프와 이 함수 그래프, 그래서 그 사이에 이와 같은 직선이 들어가도록 하는 A와 B를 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함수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의 그래프는 이와 같이 원점 지나고 위로 볼록이요. 우변에 있는 나를 그려봤더니 음, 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에서 x가 접하고 그리고 이와 같이 사 되는 이런 식의 그래프요. 자, 그 사이에 있는 직선이라면 x축밖에 없습니다. 옳지. 내가 x축입니다. 따라서 a가 얼마? 제로. b는 얼마요? 마이너스. 끝났습니다. 자, a, b가 다 구해졌기 때문에 나는 이제 삼 엑스 제곱, a는 제로, b는 마이너스 사, 끝 됐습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f prime 십이라고 하면은 삼백에다 사 빼서 이백구십육, 오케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했습니까? 어, 그래. 이렇게 놓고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오, 이것이 하나의 이 문제의 팁이에요. 수능에도 이와 유사한 것이 나온다면은 뭔가 낯선 것이 나왔다면 이렇게 놓고 그냥 놓고 계산하십시오. 그러면 뭔가 미지의 것을 해결해야 되는데 저는 이런 식의 약간의 트릭을 발휘했습니다만 아니면 직접 뭐 다른 식으로 해결해도 됩니다. 이 그래프 그래도 되고요. 그랬더니 이와 같이 되도록 하는 A, B의 값이 결정이 되었고 그리고 A, B 값이 결정됐으니까 F prime X가 구해졌습니다. 어떻습니까? 자, 이 문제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일 번 문제로 그대로 식의 표현을 살짝 바꿔서 실제로 이렇게 놓고 계산해야 되는 문제로 강력하게 수능 문제로 출제 예상합니다. 감사합니다.